싫어요, 진짜. 근데 이렇게 하고 있네요. 카메라 앞에서.
싫으면 왜 연애했어요?
그러니까 신기한 거죠. 네.
그래.
네, 천직. 카메라 앞에 천직.
여러분, 이제 마지막 사인회가 끝났습니다. 연말 방송 많이 잘 봐주시고요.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우리 다들 사진 찍느라 말이 없으시네. 좀 작작 찍읍시다. 참. 예? 참, 그렇게, 예? 여기와 CN블루랑 여기 하트 왕 하트. 아무튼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파이팅!
오늘 감사드리고요. 벌써 22일인데 이틀 뒤면 또 크리스마스 이브고 3일 후면 크리스마스인데 잘 보내시고 그리고 또 연말에 또 잘 마무리하셔서 내년에 대한 또 준비를 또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2014년에는 또 많이 복 받으시고 CN블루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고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메리 크리스마스!
네, 2013년도 정말 감사했고요. 2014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CN블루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자주 봐요.
그러게요.
그러게.
예. 저희는 아까 2월달쯤 생각은 아직 2월달쯤인데 일단 네, 뭐 여러 상황을 보고 또 해야 되는 게 있어서 일단 지금 많이 준비가 된 상태이고 이제 타이틀곡만 이제 고르면 되는 상황인데 타이틀곡을 이제 뭘로 할지 되게 고민 중입니다. 무슨 곡이 나오더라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, 예. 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
네, 잘 돌아가시고요.
몇 시냐?
지금 이제 차 막힐 시간이니까 여러분들 네, 여기 강남에 오셨으니까 좀 저희 동네니까 좀 재밌게 노시고, 예. 뭐 놀 건 없어요, 솔직히, 그지?
응?
밥밖에 없잖아요, 그렇죠?
뭐 별게 있겠습니까, 인생에.
예. 예? 저희도 맨날 시켜 먹어가지고.
이 동네? 여기? 다 또 그러고 하면 안 돼. 맛집 하면. 일단 저기, 야, 참 이 길 설명하기 어렵다. 장르는?
음식 장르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고기? 고기? 소고기? 저기 CGV 반대편 골목길로 들어가요. 안 되겠다. 얘기해주면 안 되겠다. 얘기해주면 내가 못 가잖아. 비밀. 다 맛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감사드리고요.
제가 네.
아, 예, 오늘 일요일 잘 보내시고, 또 내일 또 월요일인데, 예, 학교 끝나는 이 방학, 뭐 아무튼 방학이죠, 방학.
아, 방학이에요?
아니, 아니야. 아, 방학 아니잖아, 오늘. 아, 학교 가야 된다고요? 야, 진짜 그 마음 알지요, 내가. 아, 아무튼 뭐 직장이든 학교든 또 행복하게 월요일을 시작하면 한 주가 행복하니까, 예, 행복하게 한 주를 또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조심해서 돌아가시고요. 네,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.
저녁 챙겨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예.